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음, 안녕하세요.
네. 제가 문득 든 생각인데요.
네네.
어, 어, 만 원으로 어떤 특별한 어떤 비방을 할 수 있을까? 만 원으로 어떤 극적인 부적 효과를 낼 수 있을까?
음,
이런 생각을 해봤거든요.
만 원으로.
만 원으로.
음,
단돈 만 원으로 할 수 있는 어떤 무속적인 방법이 있다면.
그런 예방이 있기는 해요. 그러니까는 어디에서 뭐 무당이 꼭 나서지 않고 혼자 해결할 수 있는 저렴한 만 원으로 <laughs> 할 수 있는 게 있기는 해요.
음,
그게 뭐냐면은 왜 그런 분들 있을 거예요.
네.
내가 사업을 하시는데 어디 가서 점을 봤더니 터가 떴다. 막 이런 분들도 있으시고, 좀 내가 터가 시끄럽다. 이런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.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하셔야 되냐, 제가 예방을 하나 설명해 드릴게요. 그런 분들은 슈퍼에 가면은 통후추가 팔 거예요.
통추.
통후추. 음, 통후추가 파는데 그 사업장의 그 사장 있잖아요.
네.
그 사업장에 그 사장님이 나이가 있을 거예요. 그 나이 순서대로 예를 들어서 쉬운이다.
네.
그러면은 통후추를 쉬운 개를 네 개를 만드셔야 돼요.
어,
쉬운 개, 쉬운 개, 쉬운 개, 쉬운 개.
예.
그래서 소지라고 있어요.
소지.
어, 소지에, 소지를 싸가지고 네 개 다, 어, 쉬운 개씩 하나씩 하나씩 소지를 싸가지고 잘 묶어요. 아니면 뭐 테이프를 붙인다든지 그렇게 묶은 다음에 그 사업장 가게에 모서리 끝이 있을 거예요. 네 군데 모서리 있잖아요.
네.
예를 들어 뭐 있을 거 아니야, 사업장에. 거기다가 그 후추를 테이프를 붙여서 이렇게 잘 붙여놔요. 네 군데에다. 그러면은 그 예방이 뭐냐면 털을 눌러준다는 거거든요.
아,
음, 그리고 시끄럽지 않게 만들어준다는 의미로 그런 예방을 하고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좀 그런, 어, 가게가 시끄럽거나 터가 떴다던가 그런 분들은 이런 걸로 본인이 직접 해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음.
어, 그 사업장에만 해당되는 거예요?
어, 우선적으로 사업장이 제일 효과가 크고, 근데 왜 집에 이런 분들도 있을 거야.
집에. 네.
집이 조금 꿈자리가 사납고, 안 그러면 나는 여기에서 더 살고 싶은데 터가 자꾸 시끄, 집안에서 시끄러운 소리가 나서 내가 이 집을 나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.
어, 제가 그래요.
<laughs> 어, 그래요?
제가 그래요.
한번 해봐요.
아, 네.
해보고 한번 얘기해 주세요. 어떤지.
아, 네.
그러면은 그런 게 이제 털을 눌러준다고 하고 자정을 시킨다는 뜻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집에서 좀 조금 더 살고 싶은데 시끄럽다든지 막 그런 분들은 한번 해보셔도 나쁘지 않다.
아,
음, 그런 것도 있고, 그렇게 그런 예방들.
음,
음.
아,
뭐 다른 것도 또 있죠. 뭐, 뭐 굵은 소금도 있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는 너무 요즘 많이 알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는 근데 이 통후추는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. 나만의 비법이거든.
아, 진짜.
<laughs> 많이 아시는 분들이 없거든.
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셔도, 어, 먼저 해보셔도 나쁘지 않다.
네.
그러고 나서도 똑같으면 한번 상담을 문의해 보시고, 그런 게 아니어도 혼자 할 수 있는 거는 만 원의 행복 이런 거잖아.
어, 네.
그걸로 하실 수 있다.
어,
어, 그렇게 설명드리고 싶어요. 음.
네. 좋습니다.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